야경은 아주 좋아요. 소래포구 어시장 보이죠? 예. 아우, 근데 오늘은 물이 별로 없네요. 물이 꽉 차 있는데, 이 시간 되면 꽉 차야 되는데 물이 별로 없습니다. 날씨도 춥고요. 아우, 귀마개를 했으니까 지금 걸어가는 겁니다. 귀마개 안 했으면 걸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하루에도 12번씩 그리운 고향 한 맺힌 유전선이 왼수더라. 아, 모란봉아. 아, 좋습니다. 좋아. 아, 여기가 진짜 멋져요. 예. 영상은 진짜 멋져요. 실물로 보면은 별로 안 이쁜데 영상 자체는 이뻐. 정말 장난 아니죠.